퍼펙트 인프라 잠실의 품격, 천오백만 원대 파격적 가격, 지금까지 없던 강동을 만나다. 암사 대우이안 한강. 완벽한 인프라로 누리는 원스톱 라이프. 암사 대우이안 한강은 강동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잠실의 프리미엄까지 누리는 최상의 입지를 선점했습니다. 직선 오백 미터 거리의 팔 호선 암사역과 오 호선 명일역, 더블 역세권으로 잠실까지 단 네 정거장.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인접한 사통팔달 쾌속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마트, 현대백화점, 홈플러스, 강동 경희대병원, 암사 종합시장, 로데오거리, 중앙보훈병원, 강동아트센터 및 잠실 롯데타운의 인프라까지 누려 생활 편의가 월등합니다. 강동 팔학군이라 불리는 배재고, 한영외고, 명일여고, 광문고의 도보거리에 선사고, 강일중, 명일초, 명덕초, 고명초가 위치해 수준 높은 교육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앞 광나루 한강공원, 암사 생태공원, 암사 유적지, 길동공원 등이 인접하며 단지 내 공원 및 인근 주말농장으로 도심 속 힐링 라이프가 실현됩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담은 조경시설. 암사 대우이안 한강은 인접한 자연경관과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품격 있는 조경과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입주민 안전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한 첨단 시스템을 도입해 높은 주거 만족과 자부심을 선사합니다. 공간의 활용성을 한층 높인 특화 설계. 오십구, 팔십사 제곱미터 중소형 특화 평면으로 구성된 암사 대우이안 한강은 동급대 평면보다 더 넓고 여유롭습니다. 남다른 여유로 채워진 최상의 공간을 누려보십시오. 팔 호선 암사역과 오 호선 명일역의 더블 역세권, 한강과 풍부한 녹지로 누리는 힐링 숲세권, 강동 팔학군의 교육 환경을 갖춘 명문 학세권까지 특권으로 짓고 파격적인 가격으로 완성한 명품 주거공간 암사 대우이안 한강. 지금 암사 대우이안 한강에서 당신이 꿈꿔왔던 가장 아름다운 생활을 누려보십시오.